오늘 제가 여러분의 아침 습관 중 가장 치명적이고 위험한 그 무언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단 한 번의 실수로 당신의 건강과 인생 전체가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그 충격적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이 한 가지 행동이 실제로는 당신의 심장, 뇌, 그리고 전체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제 주변에 있었던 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친구 박진수 씨는 매일 아침 기상 직후 이 치명적인 습관을 반복했고 결국 그는 심각한 건강 문제로 고통받으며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절대적인 건강 비결이자 생존 전략이며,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비밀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은 더 건강하고 더 생산적이며 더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제가 알려드리는 놀라운 비밀을 따른다면 당신의 삶은 영원히 바뀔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 당신의 미래, 당신의 모든 것이 이 한 가지 비밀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중하고 놀라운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한 번이 앞으로 더 많은 비밀스럽고 충격적인 건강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 당신의 인생을 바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저는 삼십 년간 노인 의료 분야에서 헌신해온 김현수입니다. 제 긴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놀라운 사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 아침은 우리 노년층에게 가장 위험한 시간일 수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는 전체 인구의 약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들 중 매년 수천 명이 아침 시간대 건강사고로 생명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특히 급격한 자세 변화와 환경적 요인으로 인한 사고가 주요 원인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제 영상은 단순한 의학 지침서가 아닙니다. 이는 생명을 구하는 처방전이며 존엄한 노년을 위한 안내서입니다. 우리는 흔히 아침을 일상적이고 평범한 시간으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가장 조심해야 할 시간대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점 사 퍼센트가 아침 시간대 건강사고를 경험한 적이 있으며 그중 칠 퍼센트는 심각한 후유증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실제 생명과 직결된 위험 신호입니다. 제 목표는 명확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아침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노년층의 생명을 지키고 가족들에게 귀중한 지혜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하루는 침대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이 평범해 보이는 순간이 노인들에게는 가장 위험한 시간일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저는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는 행위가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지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인체의 생리학적 특성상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의 혈압과 심장 박동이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특히 노인의 경우 이러한 변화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대한노인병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삼 퍼센트가 아침에 급격한 자세 변화로 인한 건강 위험을 겪고 있습니다. 아침에 갑자기 일어날 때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생리적 변화는 매우 복잡합니다. 혈압 급격한 변화, 수면 중 낮아진 혈압이 갑자기 일어나면서 급격히 상승합니다. 심장 부담 증가, 심장은 갑자기 더 많은 혈액을 펌프질해야 합니다. 자율신경계 혼란, 몸의 균형 조절 시스템이 순간적으로 혼란에 빠집니다. 제가 삼십 년간 진료하면서 목격한 충격적인 사례들이 많습니다. 한 환자의 경우 아침에 갑자기 일어나다가 급성 뇌졸중으로 쓰러진 적이 있습니다. 그의 혈압은 순간적으로 머리끝까지 치솟았고 이는 뇌혈관에 심각한 부담을 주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아침 첫 한 시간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가장 높은 시간대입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경우 이 위험성은 더욱 증가합니다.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 번째, 천천히 일어나기. 두 번째, 침대에서 먼저 앉아 오백십 분간 안정 취하기. 세 번째, 깊은 호흡으로 몸 준비하기. 네 번째, 갑작스러운 움직임 피하기. 우리의 아침은 신중하게 그리고 천천히 시작해야 합니다. 생명은 그 한순간의 차이로 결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많은 노인분들이 모르고 계신 치명적인 위험이 식탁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찬 음식과 차가운 음료가 노인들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은 현저하게 저하됩니다. 대한소화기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육십이 점 칠 퍼센트가 아침 식사 시 소화 관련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차가운 음식은 위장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위산 분비 감소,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어 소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자율신경계 반응 둔화, 차가운 음식은 위장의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켜 소화 기능을 방해합니다. 면역력 저하. 아침에 차가운 음식은 장내 면역 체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김할머니는 매일 아침 차가운 우유와 샐러드로 아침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 만성 위장질환과 심각한 면역 기능 저하로 고통받으셨습니다. 그의 증상은 바로 아침 식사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인들의 아침 식사 온도와 건강 상태 사이에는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체온과 비슷한 온도, 즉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의 음식을 섭취할 때 소화 기능과 영양 흡수율이 가장 높아집니다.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 번째, 따뜻한 음식 섭취하기. 두 번째, 천천히 씹으며 먹기. 세 번째, 음식 온도에 주의하기. 네 번째, 소화를 돕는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우리의 아침 식사는 단순한 영양 섭취를 넘어 하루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작은 주의만으로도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침 운동은 건강에 좋다는 통념, 과연 모든 노인에게 그대로 적용될 수 있을까요? 제 삼십 년 임상 경험은 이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대한노인체육학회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점 퍼센트 운동 중 심각한 건강 위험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조조등산과 아침 조깅은 노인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체온 저하 상태. 아침은 신체의 체온이 가장 낮은 시간대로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최소화됩니다. 심혈관계 취약성. 이른 아침 혈압과 심박수는 불안정하여 갑작스러운 운동에 취약합니다. 호르몬 분비 패턴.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아침에 가장 높은 수준을 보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 세 박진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등산을 하던 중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의학적 분석 결과 이른 아침에 급격한 운동이 주요 원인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운동 지침을 권장합니다. 첫 번째, 최적의 운동 시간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두 번째, 준비 운동의 중요성, 최소 천오백이십 분의 충분한 준비 운동. 세 번째, 점진적 운동 강도 천천히 시작하여 점차 강도 증가. 네 번째, 수분 섭취 운동 전 충분한 수분 섭취.
다섯 번째, 건강 상태 확인 운동 전 의사와 상담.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운동 관련 사고의 삼 퍼센트가 이른 아침에 발생하고 운동으로 인한 사고 중 퍼센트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열 명 중 네 명이 운동 후 심혈관계 스트레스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한 귀중한 활동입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적절한 시간과 방법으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건강한 삶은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화장실은 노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공간 중 하나입니다. 겉보기에 평범한 이 공간에 도사리는 위험은 생각보다 심각하고 치명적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화장실에서 낙상이나 사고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의 화장실 사고는 더욱 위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압 변화의 위험성. 수면에서 깨어난 직후 일시적인 혈압 불안정으로 어지러움 발생, 시각적 취약성, 아침에 어두운 조명과 불완전한 시각 적응, 근육의 경직 수면 후 즉시 사용되는 근육의 불안정한 상태, 바닥 온도와 미끄러움, 차가운 타일 바닥의 위험성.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이순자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고관절 골절을 입으셨고 이로 인해 육 개월간의 긴 재활치료를 받으셨습니다. 그녀의 사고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노인 화장실 사고의 칠 퍼센트가 아침 시간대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한 화장실 사고로 인한 골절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심각한 합병증을 동반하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네 명이 화장실 사고 경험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 번째, 야간용 부드러운 센서 등 설치. 화장실 진입로의 밝은 조명 마련. 두 번째, 미끄럼 방지 매트 사용. 바닥 재질 개선 non-slip 타일. 세 번째, 일어날 때 천천히 자세 취하기. 화장실 입구에 안전바 설치. 보행 보조기구 준비. 네 번째, 화장실 바닥 온도 관리. 충분한 난방 유지. 넓은 동선 확보. 화장실은 단순한 공간이 아닙니다. 생명과 안전이 달린 중요한 장소입니다. 작은 주의와 준비로 우리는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입니다. 건강은 단순히 신체적 측면만이 아니라 심리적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아침은 노년층의 정신건강과 삶의 질을 결정짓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한국노인정신건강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약 십 퍼센트가 아침에 느끼는 우울감과 불안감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침의 첫 시간은 하루의 정서적 기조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간대입니다. 고립감과 외로움, 은퇴 후 사회적 관계 축소, 가족과의 물리적, 정서적 거리감, 존재 의미에 대한 불안감, 신체적 변화로 인한 심리적 스트레스, 신체 기능 저하에 대한 두려움, 건강에 대한 불안, 자존감 저하. 제가 상담했던 칠십이 세 박순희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깨어나면서 심한 무기력감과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가족들과의 소통 부재, 은퇴 후 상실감이 그녀의 아침을 무겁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보건복지부 정신건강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십 퍼센트가 만성적인 아침 우울감을 경험한다고 말합니다. 그로 인해 노인 자살 시도의 오 퍼센트가 아침 시간대에 집중되어 있으며 열 명 중 네 명이 아침에 심각한 심리적 고립감 호소하기도 합니다. 긍정적인 아침을 만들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권장합니다. 첫 번째, 긍정적 루틴 만들기. 아침 감사일기 쓰기, 긍정적 명상 실천, 소소한 일상의 기쁨 찾기. 두 번째, 사회적 연결, 가족, 친구와의 아침 통화, 노인 커뮤니티 활동 참여, 온라인 소통 채널 활용. 세 번째, 자기 돌봄 실천, 좋아하는 취미 아침 시간에 즐기기, 건강한 아침 식사, 가벼운 실내 운동. 네 번째, 전문적 도움받기, 노인 심리 상담 프로그램 참여, 정신건강 전문가와 상담, 우울증 조기 진단 및 치료. 아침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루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작은 선택들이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희망은 매일 아침 우리와 함께 시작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급격한 고령화를 겪으면서 노인 건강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의료적 관점을 넘어 가족 구성원 모두의 깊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노인 개개인의 자존감과 존엄성을 존중하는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최근 연구 결과는 매우 충격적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가족의 관심, 부족과 일상적인 돌봄의 부재로 인해 심각한 정서적 고립감과 건강 악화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중대한 사회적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서적 지지의 중요성. 건강한 노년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서적 안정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가족의 따뜻한 관심과 끊임없는 소통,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이야말로 노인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치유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돌봄의 필요성. 노인 스스로가 자신의 건강과 존엄성을 소중히 여기고 필요한 도움을 주저없이 요청할 수 있는 용기와 자존감을 가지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제가 삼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목격한 가장 감동적인 사례는 바로 가족의 사랑과 개인의 긍정적인 태도가 만들어낸 놀라운 회복의 순간들입니다. 한 환자의 경우 가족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환자 스스로의 강인한 의지가 결합되어 의학적으로 불가능할 것으로 여겨졌던 건강 회복을 이뤄낸 경우를 여러 차례 목격했습니다. 노인 스스로와 가족들이 함께 실천해야 할 구체적인 방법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소통의 문화 정착. 매일 아침 짧은 시간이라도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감정과 건강 상태를 이해하며 공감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 존중과 배려의 태도. 노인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그들의 감정과 의견을 진심으로 경청하며 무조건적인 간섭이 아닌 진정한 돌봄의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전문적 지원 체계 활용. 필요한 경우 의료진, 심리상담사, 사회복지사 등 전문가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노인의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한 노년은 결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며 가족의 사랑, 개인의 의지, 그리고 사회적 관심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협업의 결과입니다. 우리 모두가 노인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만 바꾸어도 그들의 삶의 질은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함께 건강하고 존엄한 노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한 가지 확신을 얻었습니다. 노후는 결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의 나이는 숫자일 뿐, 진정한 젊음은 마음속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을 긍정의 에너지로 시작하고 작은 기쁨을 찾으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노후를 위한 세 가지 약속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신을 사랑하세요. 당신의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가족과 소통하세요. 사랑하는 이들과의 진심 어린 대화가 당신을 젊게 만듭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 듦은 축복이며 더 깊은 지혜와 평화를 얻는 여정입니다. 우리의 노년은 빛나는 황금기입니다. 건강한 습관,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세요. 매일 아침을 선물처럼 여기고 작은 기쁨을 발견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나 젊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스럽고 충분히 소중하며 충분히 건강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공유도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후에 더 빛나는 지혜였습니다.